오늘은 한번 게임을 해보도록 할게요. 이거 재밌거든요. 이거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뭐 이렇게 대충 이렇고요. 뭐 이렇다고 합니다. 이렇게 들어가 볼게요. 이렇게 캐릭터 시점으로 맞춰지거든요. 한번 해볼게요. 손님이 오는 걸 기다려. 오, 손님 온다. 안녕하세요, 손님. 아니, 왜 저렇게 걸으시지? 아니, 걸을 거면 똑바로 걸으세요. 안녕하세요. 뭐야? 응, 렉 걸렸어. 야, 바쁘다, 바빠. 아니, 렉 걸려. 만들어주세요. 근데 못 봤어. 미안해. 혹시 모르니까 호떡도 좀 구워놓을게. 언제 오지, 손님이? 아, 망했나? 벌써 가게가? 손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김밥이 제일 어려운데. 다행이다. 반가워.
그거 참 성격 급하시네. 아, 이거 좀 춤춘데? 혹시 모르니까 김밥을 많이 만들어야 돼. 뭐야, 렉 걸렸다. 됐다. 떡. 이 소리 뭐지? 어떤 사람 음성 라이브 키고 계시네. 또 음성 라이브 키고 계시는 거지? 베이비가 왔어. My little soda pop. 감사합니다. 베이비가 고맙다고 내가 최고래. 내 차의 베이비, 최 미스터리. 왜 이렇게 많지? 그러니까 오늘따라 좀 오늘 드디어 가게가 안 망하는 날이 왔구나. 잠깐 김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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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밥이야? 여기 김밥 요청이 좀 많네. 제일 만들기 힘든 김밥. 근데 사람들 돈 내고 가는 거지? 응. 아, 뭐야, 음성 라이브. 뭐야, 원래.
근데 죄송해요.
Yes. Oh my god. No, you. No.
아니, 꺼달라고 말씀드렸는데.
No. Yes.
응. 아니, 진짜, 저, 아니, 아니.
What I do? Open the door. Open.
이렇게.
Hello. What? Okay.
비켜주세요.
أنا.
비켜주세요.
Okay. Do it. God, I do it now.
자, 아차, 으, 자. 다음에 또 올게. 잠깐만. 아, 잠깐, 렉 걸렸어. 아, 잠깐만. 렉 걸렸어. 아니, 나 가게 해야 되는데 렉이 걸리면 어떡해, 좀. 안 돼. 안 돼, 세상에. 안 돼.
What? Stop doing it.
안 돼. 진짜 아깝다. 베이비 또 왔다. 이번엔 잘해봐야지. 안녕, 베이비. My lips soda pop. 호떡 시킬 거야? 김밥? 케첩 오케이. 아, 뭐야. 잠깐, 또 lag이야 또. 잠깐만. 아니, 나 줄 수가 없. 나도 주고 싶은데 줄 수가 없어. 아니, 주고 싶은데 아니 그거 갖다 먹어. 안 돼. 아니, 먹었잖아. 왜 돈 안 내놔? 아니, 베이비. 아, 잠깐, 베이비. 아니, 돈은 내야지. 아니, 돈은 내야지. 이거 하나 공짜로 얻어먹고 갔는데.
응? 이제는 이거 갖고 와. 아니, 만들고 있잖아. 나 스트레스 받네, 이거. 어, 됐다, 됐다. 이거 분신이 계속 오는 것 같다. 어, baby. 어, baby. 이번엔 돈 내고 가야 돼, baby. 그러면 안 돼. 지금 5만원 정도 모았어. 안녕. 멜로디 소다밥. 오, 호떡. 이번엔 호떡. 호떡 주문은 쉬워. 김밥 두 개? 이러면 아, 어떡해, baby. 그래, 돈은 내고 갔어야지. 제가 좋아하는 사람. 밥 두 개? 아, 잠깐, 두 개? 바쁘다. 핫도그가 주문 요청 많다. 핫도그 조금 더 많이 만들어야겠어. 어? 판 거? 어, 이건 진세상이네. 어, 왜 잘 구워졌지? 이거 아까 안 눌러져. 누를게요.
안 돼, 시간. 안 돼. 아, 잠깐, 지금 주문. 여기요? 탁탁탁. 아주 빠르죠? 이거 맵 이름은 그거 남겨놓을게요. 서비스. 잠깐만. 왜 점프가 없으니까 살짝. 아니! 이거 내가 열심히 만들어둔 거. 정말 다시 만들어야겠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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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대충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오, 재밌어요. 잠깐만. 계란 후라이는 뭐지? 계란찜, 아니 계란말이를 만들고 있는 것 같은데? 오늘 학교에서 김 계란말이 나왔는데. 안녕 안녕. 안녕. 이쪽 친구들 안녕. 김밥! 또 김밥이야? 아, 진짜 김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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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밥! 김밥을 좀 많이 만들어내는구나. 김밥 인기가 많네. 호떡은 많이 만들어놨어. 이걸 호떡, 김밥, 김밥, 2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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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차. 오, 호떡은 여기. 근데 소리가 지글지글하니까 뭔가 좀 좋지 않음? 뭔가 힐링돼. 김밥을 좀 만들어 놓을게. 김밥이 제일 돈을 많이 버는 건가, 그럼? 채소 많이 넣어줄게. 왜 안 말아줘? 왜 안 말아줘? 아니, 말하는 대응을 될 거냐. 호떡은 여기. 이제 하나 만들어야겠다. 진짜 김밥이 많은 게 문제네. 아니, 김밥 말고 싶은데요? 아, 저기요. 아, 김밥 만다니까요. 아, 이제 하나 만들었다.
오일을 최대한 많이 넣고, 오일을 최대한 많이 넣어야 해요, 이 게임은. 왜냐하면 나중에는 밥 없이 만들어 볼게요. 그러니까 그렇죠. 빨리빨리. 잠깐만. 친구들이랑 두 개 나눠 먹을 건가 봐. 근데 소스 없이? 와, 창여자야다 얘. 한이는 소스 없이 못 먹거든. 머스터드가 안 되네. 이렇게 반반 해놓을게. 어머, 호떡은 다 넣었다. 이걸 좋아하네. 얘도 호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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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떡. 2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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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차. 지금 뭐 원을 벌었지? 10만 1,000원? 너무 많이 벌었는데? 와주세요. 빨리빨리. 안녕. 김밥은 여기 하나. 김밥은 하나 만들어놨고, 그리고 몇 개야? 한 개. 오케이. 아, 꼭 밥을 추가해야만 하는구나. 차차차. 이거 넣고 다 넣고. 다 넣고. 됐다. 안돼, 안돼. 아니, 왜 이렇게 빨라, 애들이. 애들아. 아잠만, 아잠만. 왜 이렇게 애들이 참을성이 없어. 아니, 아무것도 안 줬는데 무슨 내가 주문한 건 이게 아닌데야. 얘들이 그냥 AI 학교를 다니나? 내 지금 AI에서 일을 하고 있는 거야? 어쩐지 돈 안 내고 간다 했어. 아, 진짜. 매점을 하시는 분들 존경합니다. 왜 누울 데 없어요, 사장님? 아, 진짜 여기 사장님 이래서 그만두셨구나. 진짜 나라도 그만둘 것 같아, 이거 진짜 있으면. 빵.
아니, 여기는 도대체 재료가 얼마나 많은 거야? 아, 뭐야, 잘못 뜯었잖아. 다시 옮길 수도 없어. 아, 일단 그냥 실패하죠. 오, 그래도 많이 벌었어. 이걸 뭘 할 수 있다는 거지? 이걸 뭘 할 수 있다는 거지? 아니, 이걸로 뭘 할 수 있다는 거야? 안녕, 반가워. 지금 좀 바쁘네. 또, 여기. 응. 바쁘다. 자, 하나 만들게요. 아니, 빨간 버튼님. 빨간 버튼님. 아니. 자, 매점에도 힘들구나. 그냥 힘들다, 힘들어. 오늘 촬영은 25분만 하고 끝낼게요. 너무 힘들다. 렉도 오늘따라 많이 걸리는데. 근데 매점 촬영이야. 모든 촬영을 다 한다고 하진 않았어요. 뭐야. 이따 하고. 그래서 이게 먼저야. 제발 김밥 두 줄 주문해주세요. 안녕. 안 돼. 한 줄이었죠. 안 돼. 아, 미안해. 아, 서비스야, 서비스. 어때, 어때? 잘해줄게.
사람들이 너무 많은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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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렉이 너무 많다. 으아, 너무 바쁜데? 아, 진짜 여기 사장님 조쌤이 너무 착하다. 그냥 태울게. 김밥 맛있지. 하늘도 김밥 좋아해. 네, 여기는 김밥이 맛있나 봐. 바쁘다 바빠. 태워서 그냥 제가름. 이거를 계속 만들고 있어. 그냥 손님만 너무 기다리면 돼. 아, 얘들은 조금 사자 보이지 자판기는 맛이 없나? 안녕. 근데 제페토에서는 팔로우를 하는 사람이 많이 없더라. 내가 아직 제페토계에선 유명하지 않나 봐. 뭐 아직 유명이긴 해. 근데 살짝 좀 내 구독자가 1000명인데 팔로워가 41명이 말이 돼? 아니, 조금 자존심 상하거든? 그러니까 제페토 좀 눌러달라. 진짜 제발.
친구를 만나요. 혼자서 이거 다 먹는다고. 호떡? 너무 배고플 것 같지 않아? 야, 점심 굶은 애다, 100%. 매점 가려고 점심 굶은 애야. 응, 내가 학교 끝나고 편의점 가서 삼각김밥 사 먹으려고 급식 굶는 내가 바로 그 애야. <laughs> 오, 됐네. 그럼 일단 합방.